라바형 이거 박스 뒤 같은데, 그럼. 박스 뒤, 박스.
넌 뒤져있다, 이 새끼야.
아, 뽀항랑이에요?
아카 클리님.
야동은 검거래? 까비.
와, 센 아무도 안 가? 오케이.
나 작업 들어가 볼게요.
뒤치 보는 중.
뭔 폭이야? 센폭인가?
뒤치 보는 중.
책방 까분이 했다.
맞다.
나이스.
나 뒤치 보는 중.
삐설
하나 더, 하나 더.
아, 계단, 계단! 계단 있어, 형.
뒤치 안 온다.
때 먹었어요?
쓰나다.
폭. 다이나.
아, 책방, 책방, 책방. P54.
책방? 오케이, 오케이.
책방 뒤치로 왔어. 쌤 먹혀있는 거야.
이거 나 연결고리 낚시.
내가 롱설 해줄게.
삐설 때 먹어놨어.
내가 롱설 해줄게, 이거.
이설해.
연결고리 낚시 중.
A 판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연결고리 낚시 중.
이거 계단 둘, 계단 둘.
어디?
아, 둘 다 쓰나야.
땡계단 둘.
이거 안 싸우면, <clears throat>
셋, 셋, 셋. 셋.
셋이래, 셋이래.
하나 돌고 있어, 그리고.
맞다.
이거 한 명 자리 잡아, 뒤에.
이거 안 싸워도 돼, 안 싸워도 돼.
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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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백이다, 척백이다. 캐비넷, 캐비넷, 모렴, 모렴. 척백이다, 하나?
하나 더.
뒤 온대, 뒤 온다는데? 뒤!
B. 살아 있어봐. 일단 왔다. 건들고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스나, 스나. 째고 있다, 째고 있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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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션 성공.
라인입니다.
레드팀 승리. 내 가치를 네가 정하지 마. 내 랭크 이제 시작이고 난!
아, 나 키보드
박스로이 뭐예요?
뻑뻑하냐, 여기? 야, 근데 우리 멤버 좋은데?
이거 센 빈 거, 이거 센 빈 거 알아서 올 거야. 뒤 낚시도 보자.
확인.
아, 왔다.
아, 칼갈이, 저거 킴랑이, 저거 킴랑이다.
아, 아다리 봐라.
킴랑이 아니면 아칼이다.
아, 킴랑이, 킴랑이.
아, 뒤 숨어서 보는 거다, 이거.
아, 코스 있는 것 같은데?
아, 씨발, 폭.
눈 낚시인가, 기둥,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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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야, 필, 아, P50. P50, P50.
아, 애설대, 애설대, 애설대 쓰나.
척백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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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 딱 필, 딱 필.
피, 따길!
킴랑이 필. 아, 이게 안 뒤져?
따길.
삐설 때.
빠진 것 같은데, 빠진 것 같은데, 폭 가면서?
아, 딱 필.
삐설대 바로 앞에, 삐설대 바로 앞에.
아, 나 필. 나도 필, 나도 필.
삐설 때 둘, 삐설 때 둘.
왔다. 아, 내.
얘네 작업 나오는 거 아니야? 잡지, 그럼?
이거 일단은 그, B 지하철 쪽에 칼갈이 한번 찍어볼게요, 이거.
A 설 때, A 설 때 어, 야, 뭐야, 침대 2층!
아, 이거, 센둘, 센둘.
다운.
라플 둘, 곤치하고 아카리 마대.
책방, 책방, 책방 쓰나, 책방
A 설 때
뭐야.
쓰나 한 대.
센, 센, 센.
부스팅 애들 보면
아, 뭐야, 이거 폭.
포, 개오포, 개오포!
알지?
이거.
위에 오른쪽.
아직도
개오 다운에.
하나 더.
아, 이거 뭐야, 개차고 스나.
개찰구 하나 더, 개찰구 하나 더. 개찰구에, 이거, 삐개찰구도.
책방에서 개찰구 본다.
아, 들켰다.
해볼래요.
개구.
아, 이 새끼가 해.
박스 쪽에 있을 거야, 레일리.
졌어.
나이스.
뭐야, 어디야? 아, 삐지하철.
책방 쪽에.
아, 씨발, 삐지하철.
이자철에, 안 보였다.
빠졌어. 삐자철 다시 온다. 울배 쪽.
울배 쪽으로요?
하나야. 어.
네, 아우.
걔 레일이야.
걔 하나 빨렸다.
아우, 아우.
애들이?
렐리 없어. 30.
아, 없네?
아오, 까비.
블루팀 승리.
근데 이거 레일리가 책방 먹는데?
아, 바로 뛰면 잡혀, 이건.
됐어, 어떤 와, 삐다운.
엇각이야, 이거.
어, 삐 하나 더, 삐 하나 더.
책방 시작해.
삐 하나 더 잡아주세요. 여기 삐 있고, 삐롱에. 삐롱에서 깔짝대는.
너가 책방 때문에 이거 찐, 나이스.
책방 더.
아까 말했잖아, 저 나온다고.
아, 나 싸다고 날릴걸.
책방, 아니, 개구, 피반, 개구 필, 개구 필. P38.
A 먹어놨다. 서울.
에이, 또 나왔는데?
잡았다, 잡았다, 비즈니스 잡았다.
이거
아웃코스, 아웃코스,
에이설?
됐다.
아웃코스, 아웃코스.
어디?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삐기동, 삐기동, 삐기동. 아웃코스, 삐 아웃코스.
A설이에요?
에이설.
레이설,
에이설이.
에이설, 어, 괜찮아.
레이설, 레이설, 레이설.
책방
A 무적설이 해놨어.
신랑이가 삐 아웃, 삐 아웃.
보는 중. 책방 보는 중, 책방 보는 중.
책방 안 봐,
어,
어, 깜짝아.
책방, 걸.
추억이다.
왔다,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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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삐자철, 삐자철, 삐자철 하나.
나이스. 예?
수준이
책방클,
하나 더 주시.
아, 죽었구나.
책방클, 책방클.
응.
아, 뭐, 아, 쟤 있구나.
책방클.
사운드, 왔다.
오케이.
왔다, 센.
오지마. 오지마.
A급.
까비.
P6,
내 가치를 네가 정하지 마. 내 랭크 이제 시작이고 난!
또 시작이다.
레드팀 승리. 원하는 거 다 하면서 레전드 찍을 거야.
에브리샷.
토붕이 책방턴.
나 이거 피셔츠 열순 한번 갈게.
형, 이거 칼벌이 제가 뛸게요, 이거. 형, 길게 째줘요.
센 아카데미 필.
책방 조용한데? 책방 클인데? 아, 있다, 있다.
아, A 구, A 구.
A 살 때, A 살 때, A 살 때. A 살 때. 포, 포, 포.
잡으세요, 잡으세요. 어우.
일단 책방 먹자. 폭으로 밀어줄게. 아니다, 아니다.
뭐야, 나 낚시 하나 다운.
아,
필이요. 필이요. 아니, 님 왜 등을 보여요, 적한테. 야, 피해, 피해, 피해.
다운, 다운. 어, 나 피해, 나 피해.
왔다.
어이가 없네.
A 먹어놨다. 어, 렐.
에이, 뭐, 아, 나 바로 앞에. 적배, 적배, 적배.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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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나이스. 설 다시 할게. 책방 모르지?
에이설이에요?
30, 30.
A 설.
에이설, 에이설, 에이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이설 됐다.
A 설대 하나.
마, A 설 때 뭐야?
에이설 때라는데? 에이설 때.
폭 들었다.
어, 쌍문 하나, 쌍문.
책방 입구, 책방 입구.
다운. 얘 피일이었어, 피일 다운.
어, 이거 빨리만.
한 명은 빠져있어.
P50, P50, P50.
빠져도 될 것 같, 빠져도 될 것
캬 빠져.
빠져있어, P50이야.
같은데?
캬는 빠져. 어.
나이스 포.
나이스.
성공. 레드팀 승리.
근데, 그 드시가.
나 방금 개구 아래였어.
내 가치를 네가 정하지 마. 내 랭크 이제 시작이고 난!
나이스.
깨벽으로 온 것 같은데?
원하는 거 다 하면서 레전드 찍을 거야.
아니야, 아니야. 적배로.
울베 아니야?
슥슥숙숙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어, 울베. 적배.
내가 책방 보고 있었어.
어융, 숭숭님 별풍선
아 뭐야.
그러면 딱 내가 쌤 보러 갈 때 이미 들어갔었나 보네.
10개. 감사합니다.
어, 무슨 반대쪽.
아, 나 이거, 아, 나 뭐 하나 해야 되는데, 이거?
까비.
나 이거 부팅 해줄게, 경우야.
확인.
자신, 진짜
센폭, 센폭, 센폭 하나. 센, 센, 센. 센둘, 센둘. 센 하나 짤.
나이스. 폭.
이거 연결고리 있다.
하나 짤.
다운.
얘네 어디야?
아, 지랄마. 적배 하나? 적배 아카데미.
연결고리 폭 안 맞고.
1미션, 1미션.
나 피따길, A 설 때 낚시할게, 이거.
이거 패스 없나 본데?
이거 혼자 가볼래? 내가 A 갈게, 그냥 빼고.
오케이.
준혁아.
터치를 볼게.
개부 좀 되나?
있다.
개구클, 개구클.
그럼 내가 A 빼고 갈게.
개구, 개구, 아카데. 아, 존나 아파. 야, 필, 필, 아카데 필.
아, 개구필, 개구필.
아카데 딱 필, 딱 필.
그 다음 책방 사운드, 그 다음 책방 사운드.
책방 사운드?
적배다, 빠다, 적배다.
에, 필, 에, 필.
이미 왔다, 이미 왔다.
필, 필.
나이스. 나이스, 대머리.
우리 필 셋이야.
어, 개 아픈데, 아카데?
생각해.
형이 해줘. 아니, 내 얘 필해, 얘.
그냥 모르지.
내가 잡아줄게, 잡아줄게.
준혁이가 그냥 권총 들고 나대주면 돼.
얘 피, 딱일.
준혁이 잘 나대잖아.
어디였어?
딱일이야.
야, 적배다, 적배다.
개.
깨나,
아, 책방인데?
적배 아니야?
야, 여기 다 필, 우리 다
빼도 돼, 빼도 돼, 빼도 돼,
있어.
필.
빼도 돼, 빼도 돼.
적배스나 둘.
나이스.
나이스,
다운, 다운.
나이스.
오, 큰일 날 뻔.
블루팀 승리.
연결고리 안 맞았다.
아, 야, 쌤,
레드팀 승리.
나 개구 아예 들어가 있으면 편해, 우리가.
환경 그렇게 보자, 그렇더라.
개부?
개부 좀. 여기서 해줘, 여기. 빨리 해줘야 돼. 이거 센 봐요, 센 봐.
왼쪽도 있어, 왼쪽도 있어. 왼쪽도 있어요.
좆됐다.
우와, P60.
<laughs> 이거 피해
이걸 해줬거든요?
하나,
많다.
센폭, 센폭.
나도 필, 나도 필.
하자, 하자.
스나 다운.
센 하나 더, 센 하나 더, 센 하나 더.
쌤도
스나다, 스나.
개구 몰라, 그리고 개랑 몰라.
아, 씨발, 저러고
개나
나 개구 본다.
있다.
보는 중, 개나 보는 중.
센스나?
적배, 적배.
센스나?
마수 다 필, 다 필.
센스나.
아, 있을 때 모르지 않나, 이거?
개나, 개나, 개나. 파마스 개나. 개나 캤다, 개나 캤다.
생기나? 우리 울베 본주.
아, 반샷, 아.
어디?
아, 반샷, 진짜!
27에, 생계차고 둘, 생계차고 둘.
센, 센, 센.
생겨샤고들.
라플이 지금 투부이님 쬐는데 오고, 스나가 책방 갔어. 스나 책방 필.
나이스, 형.
스나 반샷.
책방 있고, 아무나, 그치.
나이스.
나이스. 애 몰라, 이제 둘이 위치 잡고 있어봐.
애는 어디, 뭐지, 뭐지?
애는 몰라, 애를 몰라.
임피백.
맞다, 사운드.
뭐야, 사운드, 센 사운드.
어디야?
떴다.
센?
확인.
센 사운드 아니야?
확인해.
몰라.
아, 이렇게 봐야겠다.
이거 근데 투부 형이 해줘야 돼.
나 필이야.
필임 낚시가 맞지.
이도 생각해.
그냥 남자는 도박이야, 뒤 안 봐, 씨.
아르마 위에 걸쳐서 보지?
여기 또 있다. 삐롱 있다. 나 편샷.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다운.
왜 안 와?
올 거야, 시간 없어, 이제. 이제 무조건 와.
애설 때 몰라, 애설 때 몰라, 이거.
제가
애설
오케이, 오케이.
몸빵할게요.
때 몰라.
나 B 조용한데, B 조용.
아, 어지러워, 씨발.
온다. 들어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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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어. 하나 더, 하나 더.
A 같은데?
이거 A다.
또 들어가야 돼.
이거 A 같은데?
책방인 해봐, 이제. 그냥 책방 때려봐, 설대. 이제 설할 거거든?
어, 죽었어.
안 보인다. 설대!
아,
맞다, A 설 때,
P49,
P80, P50, P50.
P50, P50.
구석설, 구석설, 구석설.
바로 설, 바로 설, 바로 설.
P49, 구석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권가능?
아, 나 고살인데? 아, 건너날 거 어떡하지?
일단 권가능, 권가능.
아, 19.
한우 셌다.
책방으로 빠졌는데.
나이스!
나이스.
네.
다행이다.
아, 내가 그래도 씨발, 방 닦여서 다행이다.
내 가치를 네가 정하지 마. 내 랭크 이제 시작이고 난 블루팀 내 가치를 네가 정하지 마.
연결,
내 랭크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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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해드릴게요.
내가,
그냥 지금 건들고 있어, 그냥. 거기서 수합하지 말고 지금 건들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카드 뭐, 그럴 거면 칼 들고 있어, 그냥. 아예 거기서 들지 말라니까.
쌤 모르는데?
왔다?
안 보지?
연결부 왔다, 이거?
쌤 안 봐.
이거 개낙, 준혁이 형이 볼래요? 개낙 보나?
이거 쌤 몰라.
아, 지금 잠깐 보고, 개구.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응?
기대해라.
샘포, 샘포.
연결부 막았어.
나 이구나.
센 쪽에 힘 많이 줘봐.
바로 앞에 레일리.
저?
오케이, 오케이, 빼봐, 형. 아, 쏘리, 아,
어디?
진수야.
센스라, 아, 센스라, 센스라.
기대해라.
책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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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일리 형.
나 이제 말해.
책방에? 오케이, 오케이.
책방이. 센 하나. 나이스, 센 하나 더. 아, 책방, 책방, 책방이 개구. 아, 나이스! 현경 나이스. 이거,
하나 적배, 하나 적배, 하나 적배.
레일리 형 P80인가 70
오케이.
진아, 박진아.
정도. 생기찰구, 생기찰구, 나이스.
아, 지금 깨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진아, 지금 내가 너 이거,
생기찰구 하나 더. 라플.
적배 쓰나요?
어? 내가 지금
저 패스나의 생기찰구다, 그러면.
적배 쓰나 봐.
이거 울베기난 조심.
타고 뽑아주나?
까불어.
울베기난 조심. 아, 적배기난 필!
적배 쓰나 봐, 쓰나 봐, 적배 쓰나 봐.
너 오른발도
P20.
적배기난 필.
어디?
생계동 피반, 생계동 피반.
10, 그리고 생기동 피반. 생기동 낚시하고 있다, 토붕이 건플 가능, 이거.
아, 적배스나 피일이야.
57이야.
너 근데 안 들어가도 돼?
태형 어디에요?
나 적배.
나 알겠을 때.
알 잘랐어, 잘랐어.
나 이거 B 내려오는 거 볼게.
어이.
이거 계단 알아? 이거?
걔난 몰라.
내려왔다. 왔다, B 살 때.
저거 피, 저거 필, 저거 필, 저거 필, 진혁이 형. 나이스. 얘 P57, 얘 P57.
나이스.
아까 생기도
내려왔다, 내려왔다. B 살 때, B 살 때.
위살 때?
P57.
P50이야, P50.
아, 씨발, B 살
P57.
서인이
때.
삐살 때, 삐살 때.
기다려, 아, 기다려!
뭐?
어디?
개찰구도, 개찰구, 개찰구 피반.
이게 좀 오게? P57, P57.
천천히 해봐봐, 천천히 해.
양각보다 서할 거거든? 서하고 위에 올라오는 거 잡아봐요.
엄플 가능?
눈치왕, 토붕, A네?
A서요, 이거?
어디 소린데?
A설.
에이서.
나?
사운드, 있다, 있다, 봐라.
사운드, 사운드 있다, 있다, 파라.
바바야 이거 박스 뒤 같은데, 그럼. 박스 뒤, 박스.
넌 뒤져있다, 이 새끼야.
어?
어, 안녕하세요.
이지?
나이스.
토붕이가 다 했네.
뭐 나왔다.
근데 사운드 어떻게 들었냐?
토붕.
나 L 누르고 있는데 안 들렸는데, 넌?
내 가치를 네가 정하지
산 사람만 들려.
아니,
마.
아, 그래?
내 랭크 이제
아, 그래?
진짜요?
시작이고 난 해체됐습니다.
응, 산 사람만 들려.
왜?
와우,
미션 성공.
어떻게
세이브 머신.
블루팀 승리.
말았는데, 나?
잘했어.